민주당은 십이일까지 이재명 후보에 대한 모든 재판을 중지하지 않으면 사법부를 탄핵하고 무력화시키겠다고 공개적으로 겁박하고 있습니다. 사실상 공개적인 변란이자 구테차, 구테타이자 제삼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는 것입니다. 민주당은 일극체제의 절대 권력자에게 잘 보이기 위한 아첨 경쟁, 그야말로 아부왕국의 아첨 왕자의 게임에 몰두해 가면서 민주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괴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그 형상이 대체적으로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. 정말 말도 안 되는 어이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이라는 것이 맷돌에 맷돌자루를 어이라고 하는데 완전히 맷돌자루를 뽑아다가 대학 우리 국민들의 뒤통수를 한 대씩 지금 휘어 후려 갈기고 <laughs> 있는 듯한 그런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. 너무 어, 어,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더군다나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대법관까지 다 탄핵을 해서 대법원을 없애버리겠다. 그리고 사심제를 도입하겠다. 어? 그리고 대법관들을 갖다가 열두 명에서 서른 명으로 늘리겠다. 이따위 식의 그 전가의 보도를, 입법권을 이렇게 남용하는 것이야말로 이 세상 천지에 유례없는 히틀러보다 더 무서운 독재국가가 사실상 이미 절반 이상은 탄생하고 있다라는 공포감을 갖게 합니다.